네, 2022 SEDEX 현장, 저는 지금 자트 부스 앞에 와 있는데요. 주식회사 자트 어떤 회사인지 담당자님과 함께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와 함께 우리 회사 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자트에서 기술 영업을 담당하고 있는 안길용 대리입니다. 저희 주식회사 자트는 이제 차량 충돌 안전 테스트에 필요한 제품을 판매할 뿐만 아니라 기술 서비스 그리고 센서 교정 이런 turnkey solution을 제공하는 업체입니다.
네, 그렇다면 자트가 가지고 있는 주력 상품도 굉장히 궁금한데요. 어떤 상품이 있을까요?
자동차 충돌 안전 시험이라고 하면은 이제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차량 탑승자와 그 다음에 운전자 그리고 보행자의 안전도를 테스트하는 passive safety, 그리고 이제 충돌을 사전에 방지하는 active safety로 나뉩니다. 저희는 그 데이터 수집 장치, 그 다음에 인체 더미, passive safety가 저희의 매출의 상당 부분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현재 기술은 아무래도 자율주행 쪽으로 많이 관심이 가지다 보니까요. 라이다라던가 우포, driving 로봇 같은 active safety 분야로도 저희가 사업 분야를 확장하고 있습니다.
예, 자율주행이 상용화되더라도 정말 뛰어난 기술인 것 같은데요. 우리 자트가 가지고 있는 향후 비전이나 목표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은 단기적으로는 저희가 그 현재 passive safety만큼 비교적 좀 저희가 후발주자인 active safety도 고객들에게 신뢰도를 줄 수 있도록 좀 사업 분야라던가 역량을 확장하는 것이 일단 단기적인 목표로 가지고 있고요. 국내 같은 경우도 앞으로 모든 자동차가 전기 자동차가 될 수도 있고 자율주행 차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어떤 active safety, passive safety 분야를 가리지 않고 고객에게 저희가 차량 충돌 안전 분야에서 컨설팅할 수 있는 기업으로 성장하는 것이 궁극적인 목표로 잡고 있습니다.
네, 자트 여태까지 소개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주식회사 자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